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2월 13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장이 이제 정규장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종목 좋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오늘 추가적인 또 강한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10%대 상승 흐름 2125원의 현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시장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설 연휴로 진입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결국에 오늘 하루 금요일이 굉장히 중요한 마지막 거래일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종목들은 우리가 사야 될 종목과 팔아야 될 종목으로 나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연휴를 앞두고 사야 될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주말을 앞둔 만큼 현재 보수적으로 매도해야 될 종목들은 빠르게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또 하락하는 경우가 발생됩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좋은 사람들은 오늘도 강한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종목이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현재 좋은 사람들 과거의 상장 폐지 위기 속에서도 한 3년 4개월 정도까지는 거래가 또 정지됐던 시점이 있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우리가 지난날 이 거래자가 정지가 됐던 시점이 굉장히 꽤 길었는데요. 거래가 또 재개된 이유는 이 회생계획인가에 따른 제3자 배정 유상증자와 감자 등을 통해서 재무구조를 개선했고 7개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면서 기업의 계속성을 인정받게 된 겁니다. 다시 재개됨과 동시에 주가가 또 빠르게 하락하면서 한때는 동전주까지도 540원이라고 하는 저점을 내려갔었지만 다행스럽게도 주가가 빠르게 실적 기반의 회복에 초점이 맞춰지면서 상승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 이런 좋은 사람들은 현재 이 대북주로 연결이 되는 거죠. 남북경협주 이런 부분들까지도 분류가 되면서 정치적 테마보다는 아무래도 주가가 과정에서는 급등했던 시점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지금 최저점까지 내려가지 않고 다시 빠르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러한 실적 기반의 회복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현재 기나긴 암흑기를 지나서 이제는 거래 재개와 함께 제2의 창업 수준의 체질 개선을 진행 중에 있고 추가적으로도 이제 핵심 모멘텀이라고 하면 여러가지 26년도에도 1월 30일 날 제출된 증권신고서에 따라서 대규모 자본 확충을 위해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순차적으로 완료할 예정인데요. 2월 달에는 유상증자를 또 3월 달에는 무상증자까지도 순차적으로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 목적으로는 아무래도 확보된 자금으로 노후화된 브랜드 리뉴얼과 이커머스 채널을 강화하면서 그리고 다양한 기능성 언더웨어 신제품을 개발에 투입되게 되는 부분입니다.
실적 부분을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현재 작년 24년도에는 흑자까지도 유지가 됐었지만 현재 25년도 4분기 실적 발표를 함께 동시에 영업 적자 손실을 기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지금 분명한 것은 이미 적자가 예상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이러한 부분은 영업적으로 아무래도 추가적인 26년도에는 다시금 좋은 흐름으로 돌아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흑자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영업이익을 흑자로 이어가게 되면 관리 종목에서도 탈피가 되면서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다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최근에도 다시 한번 남북경협주 테마주들의 이슈가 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미국에서도 현재 대북 지원에 관련된 승인 소식들, 그리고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추가적인 여러 가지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고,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대북 관계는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우리가 확인했을 때는 이 좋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종목을 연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최저점에서 이제 막 바닥에서 turnaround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아직도 이 위쪽의 고점 라인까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최고점까지 이 가격을 우리가 단숨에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이제부터 바닥에서 이제 turnaround 하고 있는 시점에서 차근차근 1단계, 2단계 목표 지점이 나눠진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월봉과 주봉을 통해서 좀 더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봉상에서는 그동안 주가가 좀 많이 올라온 만큼 이제부터 해야 되는 건 기술적 분석으로 이 현재 바닥권에서 강력하게 상승하면서 500원짜리가 3,000원 가까이 올라간 만큼 600% 가까운 수익률이 발생했습니다. 그만큼 현재 좋은 사람들은 한번 급등하게 되면 굉장히 강한 흐름을 연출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저점에서부터 빠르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상승 N자형으로 뻗어가는 목표치가 나오게 됩니다. 결국에는 현재 좋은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일봉상에서 목표로 하는 목표치가 주봉과 월봉상에서 맞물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올라왔던 이 상승 마디가 뒤쪽에서 추가적으로 저점에서 따른 상승에 따른 이 마디 값이 같아지게 상승폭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런 구간들에서 추가적으로 주봉과 월봉을 보시게 되면 현재 각각의 지지저항 라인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고점과 저점 라인의 중간에 마디 비율 분석, 피보나치 비율 분석으로 정확하게 각각의 지지저항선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설정을, 차트 설정을 이미 다 끝내놓은 상황이라서 이런 것들을 한눈에 빠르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분석을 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연봉에서도 이제 막 상승 초반에서 turnaround 하고 있는 만큼 1차적으로나 2차적으로나 3차적까지 목표 지점을 잡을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고점과 저점 라인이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 중심이 되는 가격이 있습니다. 그 중심 라인을 바로 우리가 50% 중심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 가격까지는 추가적으로 우리가 열어놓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기적으로라도 추가적으로 좋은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반복하게 되면 이 앞에서도 보여줬던 주가 급등에 따른 영향들, 이런 상황에서도 충분히 우리가 수익률을 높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특히나 이제 설 연휴에 혹시라도 이제 북한과의 어떤 개선적인 모습이 나타난다거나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 다음 주부터는 또 걷잡을 수 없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패턴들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막 이평선들 간의 정배열이 돌아서고 있는 모습들, 그동안에 또 한동안은 박스권 구간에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평선들이 이 모여있던 구간에서 확장으로 돌아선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금 추가적으로 이 2920원의 곧 전고점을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을 기다려보면서 우리가 저점 매수를 얼만큼 잘하느냐, 그리고 또 고점 매도를 얼만큼 잘하느냐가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제 차트에는 각각의 매수 매도 차트 신호가 다 나와 있는데요. 이러한 신호의 근거는 기본적으로 메이저 세력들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메이저 세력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을 말씀드리는 건데, 항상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지금처럼 끌어내리기도 하고 또 급등을 시키기도 하면서 갑자기 또 급락을 시키는 이러한 여러 가지 패턴을 만드는 건 다 메이저들이 하고 있는 거죠. 절대적으로 이러한 주가 움직임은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이저들은 항상 개인들보다 더 많은 수익, 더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단순하게도 이 메이저들을 최대한 이용해야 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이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그들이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를 알아낼 수 있으며, 우리는 단순히 그들을 따라다니는 전략 속에서 안전하고 좋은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 그게 바로 메이저들을 이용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항상 그들은 우리보다 더 많은 수익, 더 좋은 수익을 내기 때문에라도 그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야 되는 거죠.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매수 차트와 매도 차트는 한마디로 메이저들이 사고 파는 흔적을 그대로 표시를 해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매수 신호가 나올 때는 메이저들이 매수를 한다는 거고, 매도 신호가 나온다는 건 메이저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우리가 저점 매수도 가능하고 고점 매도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저 역시도 이런 걸 쉽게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 분석과 검증을 통해서 꽤 오랜 시간은 걸렸지만 결국에는 그들이 이 가격을 끊임없이 변동하는 상황 속에서도 주가를 속이는 상황과 개인들을 현혹시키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 주가라는 걸 속일 수는 있지만 절대 속일 수 없는 게 바로 이 거래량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거래량은 한마디로 말해서 돈의 흐름, 돈의 흔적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주가가 지금처럼 핸들링하는 과정에서 롤러코스터 같은 장세를 연출하더라도 이 사고 파는 과정은 분명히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그대로 차트의 설정으로 옮겨놔서 기본적으로 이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상승하는 추세에서는 분명하게도 매도하는 물량보다 매수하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매수 신호가 훨씬 더 많이 포착되는 시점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물량보다 매도하는 물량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거고, 이러한 구간에서는 손실을 최소화하거나 위험을 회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최근에는 다시 좋은 사람들이 저점에서부터 빠르게 매수 신호가 많이 포착되는, 한마디로 말해서 메이저들이 다시 많이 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진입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했더니 좋은 수익이 지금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고, 추가적으로 다음 전략상 매도 신호, 메이저들이 팔 때까지 자연스럽게 보유를 하게 되면 수익은 점차 커지면서 안전한 수익이 자연스럽게 뒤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최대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방송을 통해서 매수매도 타점 신호, 여러 가지 전략사항들을 꼼꼼하게 알려드리곤 있는데요. 다만 좀 아쉬운 거라면 여러분들은 역시나 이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시게 되면 실시간 대응이 늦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하소연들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혼자라도 해보겠다고 여기저기 달려드시다가 수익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또 추가 손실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많은 걱정과 고민 끝에 그나마 지금은 이 문자를 통해서라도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매수매도 타점 신호와 여러 가지 전략사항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누구나 다 신청 가능하시죠? 쉽게 문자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럼 제가 연락처를 여기다 공개해 드릴까요? 010-6887-4488 이곳으로 여러분들 종목명 좋은 사람들이라고 적어주시게 되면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한 분 한 분, 아, 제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이 문자를 남겨주시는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구독자님이라고 연락처에 저장을 좀 해놓을 거고요. 그 다음엔 저도 최대한 많은 분들께 신속하고 빠른 전달을 위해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시거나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단체 문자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바로바로 답장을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처음에만 한번 좋은 사람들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단체 문자 속의 매수매도 타점 신호와 전략사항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오늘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종목은 무엇인지까지 빠르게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언제 어디서든 이 실시간 대응도 가능하신 거고, 그 전에 하셨던 수많은 매매들보다 훨씬 더 쉽고 간단한 매매를 지속적으로 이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걱정과 고민하셨던 게 바로 이 매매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다라는 것과 매수매도 타점 잡는 게 너무나도 힘들다고 하셨던 것들, 그런 것들이 지금은 쉽고 간단하면서 더 좋은 수익을 더 많이들 내고 계시는 거죠. 지금도 문자 많이들 보내주시고 계시는데요. 아무 때고 상관없습니다. 장중이든 장 마감 후에든 뭐 저녁 늦은 시간대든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역시나 여러분들 빠르면 빠를수록 신속한 대응하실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또 추가로 좋은 사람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간단하게 문자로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지금처럼 또 확인해서 상세하게 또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또 여러분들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벌써부터 다 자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스페이스X 상장과 관련해서 또 오픈AI 상장과 관련해서도 우리나라에서 국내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 있다라는 거죠. 그 종목들을 벌써 분석을 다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시크릿 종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또 다 종목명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선물이라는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이 종목명까지도 여러분들이 선물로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얼만큼 철저하게 대비를 해놓느냐가 곧바로 신속한 대응으로 이어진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야지만 앞으로도 안전하고 좋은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만큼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